전주 비전대학교입니다. 여기 학생 생활 선교 어, 관을 찾았는데 오늘 전주 아버지 학교 오늘 몇 기죠? 이번에?
육십 기요.
네?
육십 기.
육십 기. 성함이요?
저요?
네.
저는 유종수. 지금 저 여기 그 관리팀으로 나와 있어요.
네. 네, 관리팀으로. 몇 기 교육 받으셨어요?
네, 저는 오십 기요.
오십 기. 어, 그럼 십 기 선배시구나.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 예, 지금 안내를, 예, 지금 선배님들이, 예, 지금 육십 기 후배님들을, 아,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교관, 학생 생활 선교관 삼 층 진료홀에서 아버지 학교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오, 이게 전주 아버지 학교. 몇 기시죠?
아, 저는 오십삼 기.
네, 오십삼 기. 몇 기세요?
저는 오십칠 기입니다.
오십칠 기. 아, 얼마 안 되셨구나. <laughs> 예, 고생하십시오.
예.
예, 여기 학생 생활 선교관, 예, 삼 층 진료홀에서 오늘 제 육십 기 아버지 학교가 아, 지금 열립니다. 이제 지금 후배들을, 선배들이 지금 아, 맞이, 맞이할 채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내하고 있는데요. 네, 찬양, 찬양 소리가 지금, 어, 삼 층에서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기시죠? 기수가 몇 기시?
아, 저 삼십 기입니다.
엄청 육십 기니까 오늘이 삼십 기면은 와, 엄청 선배님이십니다. 김재성, 예, 김재성, 예, 관리팀.
김재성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삽니다. 도란노 아버지 학교. 몇 기세요? 기수가?
저요?
예.
저는 이제 전국적으로 사십오 기요.
사십오 기면은 오늘이 육십 기니까 십오 기. 예, 십오 기 선배님이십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지장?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수고해 주십시오.
예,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삽니다.
게 아니고 요즘은 발달이 돼서 동영상이에요.
어디 있어요?
동영상.
어서 오십시오.
에, 여기 우리 정영신 장로님하고 임금석 장로님, 팀장님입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장로님. 네.
정장님 몇 기지?
저요?
예.
오늘 이번 기수가?
아니, 정장.
저는 전주 시청 일기입니다.
아, 일 기.
예.
저는 전주 이십일 기입니다.
임 장로님은 이십일 기, 오늘 육십 기니까 사십 기 정도 선배네.
네. 십이 년 됐습니다.
사십 기 정도. 사십 기 정도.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여기 우리 원로 장로님 계십니다. 예. 전봉건 장로님. 장로님 몇 기시죠?
나,
장로님 몇 기셔요?
나 내가 몇 기인지 모르겠어.
몰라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잊어버리셨어요?
<laughs> 예.
내가 육 기인가 칠 기인가 될 거예요.
아, 육 기. 그럼 오늘 육십 기니까 한 오십 기, 예, 오십 기, 오십 기 선배 되십니다.
오십삼 기고요.
예, 이렇게. 예. 자, 여기 보고 장로님 인사 한번 하세요.
목소리도 담기는 거야?
응?
목소리도 담겨요.
목소리도 담기죠. 어, 장로님 인사 한번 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버지 학교 오신 걸 정말 잘한, 잘한 일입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될 것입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여기 우리 전주 지부장 장로님을, 장로님 이쪽으로 한번 와보셔봐요.
예,
예, 그쪽은 어두우니까, 예, 그쪽, 그쪽, 그쪽 서보세요.
예,
예, 우리 박정기 장로님, 전주 동산교회 또 신부장로로 섬기고 계시는데, 오늘이 육십 기?
예, 육십 기입니다.
예, 예, 몇 명 등록했죠?
어, 이번에는 서른두 명 좀 적은 수에, 예,
삼십이 명? 어, 그러면은 다른 기수에 비해서
어, 거의 반절 정도 이번에 좀 적게 왔어요.
어, 어, 적게요.
예.
아, 그러면 그 이유가?
아, <laughs> 이제, 어, 저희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계절적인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해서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있어요? 아. 그러면 연 두세 번 하나요?
예, 어, 일반 아버지 학교는 어, 일 년에 정기적으로 봄, 가을에 하고, 이제 열린 아버지 학교 또 그 뭐야, 관공서나 이런 교도소 뭐 이런 아버지 학교는 수시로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봄, 가을. 예. 예. 아, 그런구나.
예.
기회가 되면은.
예.
아, 그러구나. 잠시만요.